아이를 데리고 몸을 숨기시오. 내가 이덕인 어른께 얘기해 놓을 테니.
아니요. 그분께는 말하지 마십시오.
왜 그러시오?
객주 어른의 기운이 바뀌고 있습니다. 제게는 그것이 보입니다. 전 알아서 몸을 피할 테니 너무 걱정 마십시오.
미안하오. 만일 거사가 성공하면 궁궐문 위로 깃발을 올리겠소. 허나 실패하면 신호탄을 쏘아 올릴 것이오.
이번에도 꼭 돌아오셔야 합니다. 제가, 우리 아이가 도련님을 기다리고 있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
계절이 바뀌고 또 흘러도 왜 아직도 난 생각이 나는 걸까? 우리 약속 하나만 해요. 다신 볼 수 없다 하여도 마른 가지에 꽃들이 피면 안부라도 전해요. 운명 같은 우리 사랑을 나는 어김없이 믿어요. 그대라는 계절을 난 기다려요. 늘 같은 자리.